동일아, 나 제발 당분간만 여기서 지내면 안 될까?
너가 아침 저녁 밥상 다 차리겠다고 약속하면 같이 살게 해줄게.
아, 고마워. 이제부터 밥은 나한테 맡겨.
재성이는 사실 전공 수업 6개, 대외활동에 팀플까지 하는 몸이 두 개여도 모자란 친구다. 그런데 재성이가 아침 저녁으로 차리는 밥은 메뉴도 다양하고 맛있고 심지어 든든하기까지 하다. 어? 야, 잠깐! 너 그동안 직접 끓인 게 아니라 이거 데워준 거였어?
이거라니. 이건 집국백서라고. 너 이 집국백서가 왜 맛있는 줄 알아? 바로 가마솥에 모든 재료들을 넣고 팔팔 끓여서 재료들의 영양분들이 하모니를 이루기 때문이지.
지금 뭐 하는...
육개장, 사골 육수가 더해져가지고 아주 맛이 그냥 진하고 풍미가 깊어. 너 생일 때마다 어머니가 끓여주신 소고기 미역국 기억나? 이게 바로 그 맛이야. 너 저번에 이거 먹고 눈물 찔끔 흘리던데 괜찮아?
아니, 그건 내가 안구 건조증...
또 시래기 된장국, 추어탕, 소고기 뭇국, 부대찌개, 청국장, 김치찌개까지. 여러분들의 밥상을 집국백서가 해결합니다.
나가.
아, 왜? 맛있었잖아. 맛있으면 된 거 아니야?
아우. 아, 맞다.